도심 속에 위치하고 있지만 넓은 테라스를 갖춘 엄청 매력적인 금액에 분양하고 있습니다. 주차장 들어오는 곳도 양방향으로 오르고 내려갈 수 있는 램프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장 이용하실 때 불편함 없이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옥상 공간은 입주민들을 위한 이런 커뮤니티 하늘정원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정자부터 해서 벤치 공간까지 있기 때문에 나만의 시간, 바람 쐴 수 있는 공간으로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주방 전체적인 화이트 톤이라 이 우드 색감이 제 마음을 되게 홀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에 팬트리 공간까지 있다는 것도 정말 장점인 것 같습니다.
집드리티비.
대한민국 모두가 집들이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집드리티비 임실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촬영 나온 곳은 인천 신흥동에 위치한 신축 분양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위치 같은 경우 지하철 수인분당선 숭의역 도보로 이 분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아주 역세권에 위치한 현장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 바로 앞에 경인 고속도로까지 있기 때문에 차량으로 이동하시는 분들한테도 경기권, 서울로 출퇴근하실 때 아주 용이할 것 같습니다. 주변에 홈플러스, 이마트 또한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고 초등학교 또한 바로 건너편에 있기 때문에 자녀 있으신 분들한테도 정말 괜찮은 현장입니다. 저희가 오늘 촬영하고 있는 지금 기준층 세대 같은 경우 이억대에 분양을 하고 있는데 제가 오프닝 때 다른 타입을 하나 보여드릴 거예요. 거기는 똑같은 구조에 똑같은 평형대인데 바로 옆에 대왕 테라스를 보유하고 있는 타입인데요. 거기 같은 경우는 무려 금액 삼억 초반에 분양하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 스킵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우드와 화이트의 조화가 정말 세련되고 깔끔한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주방 안에는 팬트리까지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수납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각종 짐 같은 거 보관하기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세대 같은 경우는 저층부터 해가지고 고층까지 막힘이 전혀 없는데요. 이렇게 뒤에 보시는 것처럼 뻥뷰를 자랑하는 아주 괜찮은 위치에 있습니다. 이 집 궁금하신 분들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리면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전실 길이가 무려 이 미터가 넘기 때문에 신발 수납은 걱정이 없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쪽에 벤치 공간이 있죠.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여기 타입으로 테라스가 있는 아주 괜찮은 타입도 있는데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이쪽으로 마련되어 있는데 테라스 영상부터 한번 보고 가실게요. 전실 현관 바로 옆에 위치한 정말 큰 대형 테라스인데요. 크기가 제가 어떻게 잴 수가 없을 정도로 넓은 테라스라서 이 테라스 공간이라고 하면은 제가 볼 때는 여기다가 조그만 놀이터랑 캠핑장 그리고 풀장까지 겸비하셔도 이 공간을 다 사용하실 수 없을 정도로 엄청 넓은 공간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테라스 영상 잘 보셨나요? 아주 괜찮은 테라스를 보유한 집이니까 테라스 많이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설명을 해보자면은 이쪽에 벤치 공간이 있고 키 큰 장 총 네 칸이 있기 때문에 신발 수납이 정말 용이할 것 같은데 무려 밑에 하부장을 또 따로 배치해놨기 때문에 물품 수납에 용이할 것 같습니다. 이 미터가 넘는 길이의 전실을 보여주고 있어서 데일리 신발 보관에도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밑에는 타일로 되어 있고 벽면은 실크 벽지로 아주 밝은 전실을 보여주고 있고, 이곳은 중문 또한 스윙 도어로 해놨기 때문에 나가실 때 들어오실 때 불편함이 전혀 없을 것 같아요. 앞에 보시는 것처럼 디딤석도 아주 넓게 되어 있어서 외부 먼지 차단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거실로 한번 가보실게요. 이곳의 느낌을 하나로 표현하자면 우드와 전체적인 화이트의 느낌 조화가 심플하면서 고급스러운 것 같습니다. 오른쪽 아트 월을 보시면은 벽면 자체를 전체적으로 우드 합판으로 해놨기 때문에 되게 따뜻한 느낌을 주고 있고, 이쪽 티비 아트 월 같은 경우는 뒤쪽으로 우드 timber board를 배치해놨고 앞쪽으로는 티비를 설치할 수 있는 아트 월을 입체적으로 해놨기 때문에 인테리어 감각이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바닥은 전체적으로 포세린 타일로 해놨기 때문에 청소라든지 관리에 용이할 것 같습니다. 뒤쪽을 보시면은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view가 city view로 막힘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서서 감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거실 공간이 정말 괜찮게 배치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뒤쪽으로 돌아서 주방 공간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십일자형으로 배치가 됐는데 아일랜드 식탁이 높이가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실제로 식사를 앉아서 하실 수 있게끔 높이 조절을 아주 괜찮게 해놨는데 아래 하부 쪽을 보시면은 그냥 아일랜드 식탁만 배치해 놓은 게 아니라 수납장까지 만들어 놨기 때문에 물품 수납에 용이할 것 같습니다. 오른쪽 위쪽으로 보시면은 오픈형 그 수납장이랑 붙박이 수납장이 있는데 이 수납장 자체도 mix and match를 괜찮게 한 것 같습니다. 왼쪽 편 보시면은 냉장고 두 대 놓을 수 있는 빌트인 자리가 넉넉하게 되어 있는데 이 자리 자체도 그냥 딱 이것만 시공해 놓은 게 아니라 오른쪽 이쪽 보시면은 수납장을 따로 배치해 놨기 때문에 쓰임새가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뒤쪽에는 밥솥 놓을 수 있는 자리, 전자레인지 자리까지 잘 마련해 놨고 이쪽 사각 싱크볼이 있는 자리 앞쪽으로 환기창이 크게 잘 빠져 있는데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전체 창문을 열어놨을 때 맞바람이 치면서 환기가 아주 용이할 것 같습니다. 사각 싱크볼 잘 되어 있고 하부장 그리고 중부장은 역시나 mix and match로 우드톤 그리고 상부장까지 엄청 크게 되어 있기 때문에 물품 수납에 한 번 더 신경 썼다는 점, 그리고 물품 수납의 정점 오른쪽 편에 팬트리 공간을 따로 마련해 놨기 때문에 시스템장을 설치하시면 팬트리, 그걸 빼놓고 그냥 큰 짐을 놓고 싶다 하시면 창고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아주 유용할 것 같습니다. 그럼 첫 번째 방 한번 가보시죠. 안방을 제외한 모든 방 사이즈가 삼 미터가 넘어가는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삼천에 이천오백 그 정도 사이즈로 나와 있기 때문에 뭐 성인 자녀가 쓰시는데도 전혀 답답함 없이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조금 다른 점이 있다고 하면은 거실은 전체적으로 바닥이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는데 여기 방들 같은 경우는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따뜻하면서 아늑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옆에 있는 욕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욕실 공간은 black and white로 조금 더 세련미를 강조했는데 여기 수납장 자체도 젠다이 선반도 다 블랙으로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은 해바라기 수전 자체도 black and white 느낌으로 mix and match가 정말 세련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샤워 자리 같은 경우는 단차 시공까지도 해놨기 때문에 건식이랑 습식으로 같이 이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첫 번째 방이랑 좀 다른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 방이 직사각형 느낌이라면은 두 번째 방, 지금 보시는 쪽은 정사각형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 다른 점이 있다고 하면은 뒤쪽으로 다용도실 공간이 따로 빠져 있는데 이쪽에다가는 워시타워라든지 아니면 물품 수납을 같이 할 수 있게끔 아주 널찍하게 잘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마주보고 있는 안방으로 넘어가 보실게요. 메인 안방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아주 괜찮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길이가 사천칠백에 폭이 이천팔백. 지금 이렇게 침대 배치해 놓고도 뒤쪽으로 시스템장으로 드레스룸이랑 파우더룸을 따로 구상할 수 있는데 만약에 이쪽에다가 문을 설치하게 되면은 나만의 공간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왼쪽 편에 배치되어 있는 화장실 같은 경우도 변기, 세면대 구조는 괜찮게 나와 있는데 조금 아쉬운 점은 사이즈가 좀 작다. 그렇기 때문에 샤워를 좀 편안하게 할 수는 없을 것 같다. 그런 단점 빼고는 사이즈가 아주 괜찮게 나온 것 같아서 만족스러운 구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숭의역 도보 이 분으로 이용할 수 있는 이억대 아주 괜찮은 쓰리룸을 오늘 촬영을 해봤는데요. 여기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테라스까지도 보유한 집이 삼억 극초반으로 분양을 하고 있는 중이니까 테라스 찾으시는 분들 아니면 기준층 아주 괜찮은 쓰리룸 찾으시는 분들 이쪽으로 많이 문의 주시고 여기 밑에 저희가 여기에 대한 정보는 밑에 텍스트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현장뿐만 아니라 이 주변으로도 저희가 비교하실 수 있는 여러 현장들 많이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다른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이쪽으로 많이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아주 괜찮은 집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집드리티비 임실장이었습니다.